번뇌 진로의 그 내가 정말 괴롭고 왜 나만 이렇게 미워하고 나는 억울해 죽겠고 나를 왜 이렇게 모함하고 뭐 예를 들면은 다 내 인생은 되는 게 없고 이게 다 번뇌죠.
안녕하세요. 태현입니다. 마음을 좀 쉬는 시간을
번뇌, 예? 진로잖아. 어? 고시 고랬을 때, 그렇게 당했을 때, 그렇게 처해 있을 때 어떻게 한다고?
세상을 살다 보면 내가
그때 깨닫는다고요.
뜻하지 않더라도 생각을 많이 하게 되죠.
그때 모두 깨닫는다고. 그때. 그러니까 깨달음이 어디서 온 거야?
생각이 많으면
번뇌.
그 번뇌에서 왔잖아.
무조건
중생이 그렇게 번뇌 진로에 맞닥뜨렸을 그때에 모두 깨닫는 데잖아요.
미안합니다.
딴 때 깨닫는 게 아니고. 우리는 깨닫는 게 언제 온다고 배웠어?
생각으로 생각을 정리하려고 하지 마시고 그 생각에서
그냥 생각하면서 기다리면서.
정신을 못 차리는 거야.
<laughs> 예, 배우기는
우리가 배우기를
나오면
아예.
깨달음의 상태는 언제 오고 뭐 언제 깨닫는다.
마음이 편해집니다.
고향 속에서
그렇지. 선정, 삼매, 삼매가 왔을 때, 삼매를 <laughs> 추구했을 때
여러분들이 보고 계신 이 숲길, 숲속들을 한번 하나씩
깨달음이 우리는 거기에 있는 줄 알잖아.
예.
관찰해 보세요.
예.
근데 그거와 정 관계없는 말씀을 하고 있잖아요.
나무도 있고
자유튜브 앉아서 계속 번뇌를 하고 있잖아.
풀도 있고
응.
<laughs> 깨달음.
우리는 무슨 음.
고요
제가 손밥에 앉아서 번뇌를 이렇게 깨달은
삼매가 삼매가 무슨 깨달음의 모양인 것 마냥 증거인 뭔가 증거인 것처럼 우리는 그렇게 배우기만 하니까 그렇다니까요.
새소리도
배우기만. 배운 걸 가지고 진짜 자기가 궁금하면 삼매가 들어보고 이렇게 해보면 어, 나 이게 삼매인 것 같, 삼매인 것 같은데 뭐 생각도 들었고, 어, 나 지금 삼매다 그러면 그게 삼매야?
내 어깨를 비춰주고 있습니다. 나무 그늘에서는
삼매가 아니야?
시원한 바람도
<laughs> 삼매가 아니야. 분별심이 있는데 무슨 삼매야.
숨도 한번 크게 들어 마셔보고 내쉬어 보세요.
그러니까 불교를 수행을 학문으로만 해서 그래. 학문으로만. 그러니까 이 해석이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. 그와 같이 나오는 거예요. 그래야지 혜능선사가 계속 너 안에 저기 반야, 반야, 반야지혜가 다 있다. 반야삼매가 다 있다는 말하고 맞잖아.
숲속의 작은 길을
내 안에 다 있잖아요. 번, 내 안에 뭐가 있어?
걸어보시고
번뇌가 제일 많지 뭐.
번뇌.
내가 느낄 때. 근데 그 번뇌에 맞닥뜨렸을 때 당, 그 시, 그 당시에 그때 깨달음이 모두 모두 다 그때 깨닫는단 말이에요.
그때 깨달음.
그때. 그러니까 그때 그 번뇌를 잘라내고 도망갈 대상이에요. 거기서 깨달을 대상이에요.
깨달음.
깨달을 대상이에요.
깨달아야
그 번뇌가 바깥에서 일어났어? 내 안에서 일어났어?
내 안에서.
내 안에서.
내 안에서 일어났어. 그러니까 앞에 뭐예요? 멱불, 외수 멱불 할 필요가 없잖아.
조금.
논리가 다 맞잖아. 이렇게. 이래야 논리가 맞고 이래야 해석이 맞는 거지.